율무가 작업실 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잘 만큼 잤는지 거실로 나왔어요. 근데 제 다리 사이에 이렇게 쏙 들어왔어요. 너무 귀엽죠? 요즘 밥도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너무 예쁩니다. 그에 비해서 꼬맹이는 요즘에 너무 미워요. 미운 집만 골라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봄을 타나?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 여기서 뭐해? 양이? 네, 여기서 뭐해? 에휴, 불쌍해라. 여기가 편해? 좀 춥겠다, 너.
지금 책 빌리려고 카카오 자전거 타고서 도서관 왔거든요. 근데 글쎄 오늘 휴관일이지 뭐예요. 월요일인 걸 깜빡했어요. 허망하게 집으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그냥 마트 들러서 채소 좀 사고 집으로 들어가야겠어요. 오늘은 버섯이랑 시금치 넣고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토마토는 그냥 먹을 겁니다. 이게 저번 영상에서 샀던 그 버섯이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고 신선하고 좋아요. 귀찮아서 원팬 파스타로 하고 싶었는데 버섯 들어간 파스타는 또 기름에 볶아줘야 맛이 있어서 면은 따로 삶고 있어요. 올리브유에 마늘 먼저 볶아줄게요. 버섯도 좀 볶아줄게요. 파스타랑 양배추 샐러드도 같이 먹어야겠어요. 원래 양배추 한 통을 사면은 다 먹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잘 먹었어요. 샐러드도 해먹고. 그리고 당근 라페를 다 먹어서 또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이 채칼을 못 샀어요. 나머지 채소들도 넣어줄게요. 시금치는 조금 이따가 면이랑 같이 넣을게요. 소금이랑 후추랑 이 crushed pepper 넣고 면도 다 돼서 옮겨주겠습니다.
이게 맞나? 면 양이 적다 보니까 지금 채소밖에 안 보여요. 오늘은 아보카도 토스트 해서 먹을 거예요. 왠지 오늘은 두 개를 쓰고 싶은데 어떡할까요? 일단 반 개 먼저 해보고 부족할 것 같으면 나머지 반 개 더 썰게요. 일단 빵에 홀그레인 머스터드랑 마요네즈 발라줄게요. 아보카도 올리고 닭가슴살은 올릴까 했는데 그냥 따로 먹어야겠어요. 올려서 먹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올리브유 살짝만 뿌릴게요. 커피랑 먹고 싶긴 한데 그냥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왜? 응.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여기서 뭐해? 누가 줬어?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라. 날이 따뜻해졌지?
그걸로 아보카도 크래미 샌드위치 만들었어요. 토마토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지금 이 갤럭시 24 플러스 산지 한 달 정도 됐어요. 딱. 원래 그립톡을 사려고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드디어 좀 마음에 드는 걸 찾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케이스는 예전에 미리 사놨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맥세이프 톡만 구매를 했어요. 전 29cm에 입점해 있는 버블솝이라는 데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사이즈가 진짜 커요. 또 이렇게 오랜만에 생폰을 보니까 예쁘네요. 오, 진짜 짱짱해요. 그리고 아크릴 제품은 항상 겉에 보호 필름이 붙어있단 말이에요. 이걸 꼭 벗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덜 예쁘답니다. 근데 이게 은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꾸 제 얼굴이 비치네요. 여태까지 계속 비쳤던 건 아닐까? 일단 이거는 이 그레이 색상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위화감 없이 찰떡같이 잘 어울려요. 이게 흑백 처리된 바다 모습이거든요. 언뜻 보면 추상적인 느낌이라서 질리지 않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귀퉁이에 살짝 그립톡이 잡히네요. 이거를 조금 사선으로 돌려주거나 가로로 돌려줘야 안 잡혀요. 이렇게 세로로 딱 해놓으면은 여기 귀퉁이에 이렇게 잡힙니다. 이 아크릴판이 되게 큼직해서 세워둘 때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가로로 해서 이렇게 세워두면은 영상 찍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딱 수직으로 서 있는 느낌이라서 왜곡되는 거 없이 이렇게 바로 찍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 모양으로 세우면은 이렇게 살짝 눕거든요. 이렇게. 이 각도는 앉아서 영상 볼 때 되게 괜찮더라고요. 마음에 들어요. 둘 다 추천이에요.